고흥 레몬, 고흥 레몬, 고흥 레몬 전세계로 고~품격 고흥레몬 전세계로 고고!
그거는 우리 땅, 우리 땅에 그 이제 땅이 막 비옥하지 않은 땅에 하는 것보다 그게 이제 더 좋은 거죠.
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그거를 이제 파쇄해서 그거를
음.
자궁도 얘도 가지를 살짝 밑으로 내려줘요.
유인해줘야 돼요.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 위- 그 레몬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다 해줘야 돼요.
너무 좋아가지고
상추도 비싸요, 맞아요.